타임 가져도 될까요?
아,
여기가 지옥의 세션이었구나.
야, 여기가 지옥의 세션이거든요.
약간 춤이 빡센데 안 쉬고 계속 해가지고 힘든 구간이었는데 브리즈 덕분에 잘 마무리했네요.
생각보다 괜찮다.
오,
와, 그렇지 않아?
브리즈가 있어서.
브리즈가 있어. 아, 브리즈가 있어서 그렇네.
진짜 맞는 것 같아.
아, 은석이 어제 막 쓰러지고 그랬는데, 어, 서있네.
어.
어, 성찬이도 오늘 서있네.
오늘
어, 서있네. 어.
응, 응.
카메라는 앉아있네. 아, 서네.
앉을게요.
진짜 근데 브리즈 덕분에 해낼 수 있었다 이거.
자, 여러분들 우리 몬스터 어땠어요? 와, 아무래도 저희 파워풀한 곡들이 이번에 파워풀한 곡들이 너무 많았어서 쉽지 않았는데 진짜 여러분 덕분에 끝까지 힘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또 그 럭키랑 Be My Next도 한국어 버전으로 해봤는데 어땠어요? 맞아요. 저도 한국어 버전 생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브리즈들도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 콘서트를 위해서 에이앤알 형 누나들이 만들어주셨습니다.
몬스터, 아, 몬스터 시작할 때 근데 함성 소리가
그러니까
진짜
몬스터는 오늘까지 최대한 저희도 비밀로 지켜왔잖아요.
그죠? 그죠?
몰랐죠? 예측했던 사람 딱히 없죠?
저희가 얘기를 안 했는데
이런 반응, 이런 반응 때문에 저희도 스포를 안 하는 거예요.
아, 확실히 서프라이즈 하니까 기분이 좋긴 하네요.
몬스터에 이어서 빽빽빽까지 진짜 강렬한 퍼포먼스를 보여드린 다음에 우리 또 게러 기타 두 기타가 등장을 했죠.
아,
아니, 뭐 알려주세요. 어때요?
둘이서 연습했어요?
아, 연습했죠. 저희 보컬룸에서 카메라 다 설치해서.
아, 둘이서 연습 열심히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브리즈분들이 이제 저랑 원빈이 형 악기 연주하는 것도 많이 기대한 걸로 알기 때문에 저희도 이번에 은근 조금 급하게 준비하긴 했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들도 있, 있었지만 그래도 여러분 좋게 봐주셨으면.
아니,
여러분 좋았나요?
진짜 멋있었어요. 진짜.
그러니까 거짓말 안 치고 손가락에 피 나면서 연습했습니다.
장난 아니고 진짜 아, 플레,
진짜로.
손 떨리는 거
막 문자로 우리한테 아 여기 났어요. 나 진짜 아까
<laughs> 내가, 내가 그래서 어, 이거 버블, 버블에 올릴 거야?
나 이거 브리즈한테 말할 거야.
이랬는데 아, 아 스포하면 안 돼요 아직.
이것도 샤워하면서 시뮬레이션 불렀어.
네, 여러분 또 이제 Fly Up 어땠어요? 마지막 곡으로 했는데 진짜 어, 이렇게 쭉 계속 달려오다가 Fly Up도 힘든데 달리다가 Fly Up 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온 힘을 쥐어짜내서 Fly Up을 했는데
그래도 브리즈 얼굴 보니까 괜찮았었죠.
그래서 확실히 리허설 때랑 본무대에서 브리즈 분들과 같이 무대하는 거랑 좀 다르긴 해요.
그러니까.
약간 좀 더 힘을 받는 느낌? 그래가지고 좀 덜 힘들었습니다.
네.
네, 힘들긴 했는데.
그러면 이쯤에서 브리즈는 어떤 무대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브리즈 무슨 무대가 제일 좋았어요?
어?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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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둘, 셋! 오.
아, 근데 다 좋은데.
달려.
뭐지?
뭐라고 하는지.
오,
Fly Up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하나요?
나는 난 몬스터.
몬스터 같은 거, 몬스터. 몬스터? 개별 다.
아,
모르겠.
다 좋았다.
다, 다 좋았던 걸로.
다?
다, 다 좋았다.
아.
다 좋으면 소리 질러! 자,
네. 그리고 이번에 공연에 어, RIIZing LOUD 첫 공연이잖아요. 저희 단, 단독 콘서트는 첫 공연인데 한 단어를 딱 정의해서 표현하자면 RIIZing LOUD는 뭐뭐다 라고 말해줄 수 있어요? 쇼타로는?
저요?
저 이런 거 정의하는 거 좋아해서
어, 라이징 라우드는
한 단어로 해야 돼요, 한 단어로.
라이즈와 브리즈의 본가다?
본가?
뭔가?
집이라는 거야?
지.
집. 아, 집.
집이다.
아, 왜, 왜, 왜 본가예요?
아, 왜, 왜, 왜 집이에요? 왜 그렇게 생각했어요?
약간,
약간 이 무대가 형의 집 만큼 편하다.
예, 맞아요.
어, 약간 고향에 돌아온 느낌.
맞아요, 그런 느낌.
성찬이 한번 말해볼까요, 성찬?
저는 고기요.
고기, 고기요.
그만해라, 기분이 더 좋아지면 어떡하냐!
잠시만요.
아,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서.
저도 바꿔도 돼요?
네?
어, 해보세요.
아, 바꿀 수 있어요?
바꿀 수 있어요. 바꿀 수 있어요.
뭔데, 뭔데? 아, 뭔데, 뭐길래?
아쉽긴 했어.
전주는, 전주는 지금 이 순간 정희승!
네.
정희승이 도대체 뭔데, 그래서.
어?
정희승이 뭐예요?
소희, 소희가 한 거죠.
원래 이런 건 생각나는 대로 하는 거야.
아, 그래.
생각나는 대로 해볼래?
아, 생각?
죄송해요. 소희도 한번 해볼래, 그럼?
어, 라이즈와 우리의 드라마, 라우드!
우와!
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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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생겼어. 어, 이거 인정. 안 시켰으면 서운해할 뻔했네.
와, 와, 진짜.
어, 뭔가, 어,
대박.
뭐야?
내 두뇌 피곤하다.
오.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뭐, 이, 이런, 저희에게 Rising Loud가 이런 의미고요. 어, 이제 또 이공이오 RIIZE 콘서트 투어 RIIZING LOUD 마지막 페이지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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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참 빨리 가네.
어, 그런 게 있어요.
네.
저희 Fly Up을 오늘의 마지막 무대로 생각했을 브리즈가 많았을 것 같은데, 어, 그렇게 생각했죠, 여러분? 아니에요? 마지막 곡을 소개하기 전에 뭔가 할 말 있어요? 은석이 형 혹시?
아, 갑자기 생각났는데, 영화관에서 보시는 브리즈도
네.
맞아요.
있거든요.
안녕.
한번 인사 같이 나눌까요?
안녕. 어, 어디 있어요?
어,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어, 여기 있구나. 아, 안녕하세요.
영화 스크린 좀.
안녕. 소리 질러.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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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아, 저기 있구나.
네, 저기, 오른쪽.
안녕. 영화 브리즈 안녕.
저희, 저희 보고 계시죠?
음.
과연 영화관에서 소리를 지르고
네.
뭐 먹고 있어?
있을까?
팝콘?
팝콘 먹고 있다고요?
팝콘.
맛있겠다.
음료수도 같이 드셔야죠. 콜라?
버터구이 오징어.
저, 저 괜찮습니다.
맞죠?
아, 근데 진짜 이 말을 하는 저희도 너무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곡을 소개해야 됩니다. 정말 오늘 저희의 다짐을 담아서 마지막 곡 선곡을 했는데요. 저희 멤버 모두가 이 여정 동안 어떤 파도가 오더라도 스스로 큰 바다임을 잊지 않고 또 브리즈 여러분들과 함께 후회 없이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어, 오늘 선곡했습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자, Another Life! Let's go!